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어, 오늘 어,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이것도 후기가 좀 많이 늦어서 얼른 찍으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네, 무엇이냐면 이건 십일월 오일에 왔던 거예요. 다 구겨졌는데 이제 바로 뭐가 왔냐면 이제 십일월 오일에 이 저희 웰컴 키트가 도착을 했어요. 예스이십사에서. 어, 일단, 일단 보면은 이렇게 겉 표면이 있는데 웰컴 키트가 저는 늦게 시켜가지고 이렇게 먼저 앞에 보면 카드가 있어요. 저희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여드리고, 아, 안 보였겠죠? <laughs> 네. 그다음에 아, 이게 잘 안 끼워, 잘 안 끼워지는데, 그다음에 이렇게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써있고 안에 키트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저도 수많, 이게 오기 전에 수많은 후기를 읽긴 했는데, 아, 보긴 했는데 이렇게 있고, 이제 여기 맨 밑에 있던 파우치부터 소개시켜드리면 그냥 투명 그런 파우치고 뭐 따로 꺼내서 보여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된 파우치 하나가 왔고요. 간단하게 그냥 찍을게요. 이거는 배지인 것 같아요. 배지. 예쁜 배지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중요한 이렇게 포카가 왔습니다. 포카는 제가 멤버들별로 다 맞춰놨어요. 그래서 지금 세훈이 포카, 뒷면은 그냥 이 공통 뒷면인 것 같아요. 우민이, 어머, <laughs> 백현이, 종인이, 종대, 준면이, 그 다음에 싱이, 포카가 너무 예쁘죠? 찬열이, 경수, 이렇게 아홉 멤버씩 두 장이 들어있으니까, 음, 아니, 열아홉 멤버, 열여덟 장이 들어있어요. 뭐야?
웰-, 웰컴 키트는 정말 늦게 지금 온지는 꽤 됐는데 십일월 초에 왔는데 제가 좀 늦게 가입을 해가지고 이거는 뭘까요? 음, 아, 이거 그거다. 액세서리함. 이렇게 하면 열어보면 이렇게 있네요. 에, 어, 엑소엘이라고 써있고 이렇게 엑소라고 써있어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, 액세서리함. <laughs> 그리고 이게 원래 다들 원래 이게 삼월달 그쯤에 그게 이게 공식 저게 돼가지고 저도 그때 하려고 했는데 못해가지고 저는 좀 팔월에 했는데 이게 십일월 초에 왔어요. 굉장히 늦게 왔죠, 저는. 그때 가입을 했으니까. 그리고 이거는 어, 그건 것 같아요. 카드 지갑 같은 거? 인 것 같고, 음, 네. 카드 지갑이네요. 이렇게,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카드 지갑입니다. 별거는 없고 그냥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말아서 그냥 넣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있는데 이게 제일 크고 반짝반짝하고 빛났어요. 이거는 이렇게 안에 멤버들 사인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되게 예쁘죠? 이것도 사인도 멋지고 반짝반짝해서 너무 더 예쁜 것 같아요. 사진들이 들어있는데 와, 진짜 크다. 근데 예쁜 것 같아요, 구성이. 싱이도 있고 백현이, 이거 다 러브샷 때네요. 템포 때도 있고 진짜 너무 예쁘다.
음, 어머, 너무 예쁘다. 네, 이렇게 아홉 장이 있네요. 원래 이거 오고 한번 보기는 했었어요. 근데 이제 후기 본 대로 다 그렇게 와 있던 거라서 음, 네, 후기를 제가 미리 본 상태였어서 물론 구성이 어떤 구성인지는 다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제 거는 이렇게 온 게 처음이니까 소개시켜드렸고, 저도 한 삼, 이거 회원 되고 한 삼 개월 만에 온 것 같아요. 정확히. <laughs> 이렇게 그때 삼월에는 아무래도 다 그때 몰려서 샀기 때, 사셨기 때문에 그때는 아무래도 좀 더 시간이 걸린 게 아닌가 싶고, 저는 그래도 여유롭게 산 케이스라 아무래도 좀 시간이 그래도 엄청 걸려서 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소개시켜드렸고, 네, 이거 뒤에 그냥 후기는 아닌데 짧게 그래도 찍을까 싶어서 어, 뭐냐면 안 찍기는 좀 그렇고, 이게 제가 그 키노 앨범들 포스터들이 다 없어요. 백현이 거랑 세찬, 그리고 종대 이번에 두 번째 미니 앨범 나온 키노 앨범은 있는데 포스터가 다 품절돼서 우선은 제가 종대 앨범, 종대 키노 앨범 포스터를 샀어요. 양도를 받아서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, 아, 잘 안 보이지. 이런, 이런 종류? 아, 이런 종류? 종류가 아니고 포스터 이것도 두 장이라고 들었는데 이것만 일단 양도를 받았고, 더 양도가 있으면 구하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이것만 일단 양도를 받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포스터도 짧게 양도를, 아, 양도를 짧게 후기를 남기고 싶었고, 네, 그래서 후기를 다 찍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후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